울진 영덕 라이트지깅 낚시에서 볼락과 우럭의 마리수 호조항을 보이고 있습니다. 금강권 쏘가리 낚시에서 낮낚시의 마리수, 밤낚시의 굵은 씨알의 쏘가리가 낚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루어 조항입니다. 꼬마 앵글러 정여름 씨 연결해서 볼락과 우럭 조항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정여름 통신원 오늘 연결해 봤는데요. 어, 지난 주말까지 이제 장마가 오고 지금은 또 장마가 끝났다고는 하는데 곳곳에 계속 소나기가 내리고 있어요. 지난 주말에는 또 울진에 다녀오셨다면서요?
아, 네. 경북 울진 남부권으로 연안 라이트 지깅 다녀왔습니다.
네, 그때 날씨의 상황은 어땠습니까?
음, 태풍 이후라서 장마 영향으로 민물이 많이 유입돼가지고 수온도 좀 낮아지고 그것 때문에 활성도에 이제 저하되는 영향도 있었는데 그래도 어, 사이즈 좋은 대상어들이 얼굴을 비춰줬습니다.
네. 네, 대상 어종은 어떤 어종들이었을까요?
음, 주로 삼십 센티미터 전후 사이즈의 볼락과 육십 센티미터 전후의 우럭들이 잡혀졌습니다.
네. 어, 정말 큰 사이즈네요.
어, 네, 도보권에서는 조금 만나기 힘든 사이즈들이었습니다.
그쵸. 어, 마리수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로 나왔나요?
아, 마리수 경우에는 거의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나왔는데요.
아, 네네.
네, 거의 두 명에서 또 한 오십 수 이상, 오십에서 육십 수 정도 잡혔던 것 같아요.
어, 네. 이 볼락이랑 우럭 같은 경우에는 비가 또 빗물이 유입이 많이 돼서 염도도 많이 내려갔을 텐데요. 염도에도 많이 민감한 어종인가요?
네. 음, 바다에서는 어종들이 뭐 대부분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게 도보권이 아니라 보팅 낚시를 갔던 거라서 그 어군들 개체가 모여있는 포인트에서 낚시를 하다 보니까 어, 그래도 큰 영향을 받지 않고 낚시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음, 그러면 이제 배를 타고 어느 정도 멀리 나가신 건가요?
어, 대부분 연안이라서 배 타고 한 십 분 내외 전후라서 네, 수심 뭐 이삼십 미터권에서 대부분 낚시를 했습니다.
네. 음, 십 분 내외로요. 음, 네. 이 셀 수 없이 많은 이 볼락과 우럭 잡으셨는데 이 채비는 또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음, 이게 보팅 낚시다 보니까 보통 한 오에서 육 피트대의 뭐 한 medium, medium light action의 루어 로드를 사용했고요.
네.
소형 베이트 릴에 카운터가 되는 릴들이었어요. 왜냐하면 어군 수심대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수심이 카운트가 되면서 좋고, 합사 일 호 전후에 청슨 지그 헤드 십 그램 전후, 메탈 지그, 어, 십오에서 뭐 삼십, 사십 그램 사용했고요.
네. 네. 네.
어, 볼락의 경우에는 조금 라이트하게 사용을 하고 우럭은 메탈지그 육십에서 팔십 그램에다가 뭐 tinsel이나 러버 스커트를 활용해가지고 낚시를 했습니다.
네. 지금 어, 지난 주말에는 이 울진 영덕 쪽에서 라이트 지깅 하셨는데 앞으로 또 출조 계획이 있으신가요?
어, 오늘 이제 갈치 금어기가 풀리는 날이잖아요.
그렇죠. 네.
정말 를 하다가 가정이 넘어가면 갈치 지깅으로 또 채비로 바꿔서 오늘 갈치 손맛 볼 예정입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한번 연결해서 갈치 조항 들어볼게요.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 네, 감사합니다.
네.